신약성경 누가복음 18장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 말씀부터 8절 말씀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어느 고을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그 고을에 과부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그 재판관에게 줄곧 찾아가서 내 적대자에게서 내 권리를 찾아주십시오 하고 졸랐다. 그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얼마 뒤에 이렇게 혼자 말하였다. 내가 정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지만 이 과부가 나를 이렇게 귀찮게 하니 그의 권리를 찾아주어야 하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자꾸만 찾아와서 나를 못 견디게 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지 않으시고 모른 채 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그 동기가 1절에 있습니다. 1절에 보면은 제자들에게 말씀하기를 기도하다가 포기하는, 기도하다가 마음이 낙망이 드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이제 경험하는 겁니다. 기도를 시작을 했지만 처음에는 생각이 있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생각만큼 그대로 안 이루어지니까 마음이 좀 다운이 되는 거죠. 마음이 낙심이 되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 슬며시 그 기도 제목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여기에서 그러지 말라고, 그러면 그럼 도대체 우리가 무엇 근거로 끝까지 기도해야 될 것인가, 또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내용을, 기도에 대한 우리의 중요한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비유를 하나 들었습니다.
어떤 마을에 재판장이 있는데 이 재판장은 소위 말해서 불의한 재판관이라고 일단 이름을 붙여놨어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재판관의 그 1차적 의무는 죄 있는 자는 죄 있다 그러고 죄 없는 자는 죄 없다 그래야 되잖아요. 이게 재판관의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일인데, 근데 이 재판관은 그러지 않았어요. 막 뇌물도 받고 또 뭐 이렇게 사람의 그 상태를 봐가면서 그랬는데, 한 과부가 아무 힘도 없고 돈도 없는 과부가 와가지고 자기 억울한 일을 당한 걸 매일같이 와서 졸르는 거예요. 매일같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너희가 들으라는 거예요. 이 과부의 소원을 안 들어주면 내가 날마다 귀찮음을 당하겠구나. 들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딱 생각하면, 아, 그럼 하나님도 맨날 귀찮게 쫄라야 되느냐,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뭘 대조를 시켜놓고 있냐면은, 자, 불의한 재판관과 하나님을 지금 대조를 시켜놓은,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인데 그 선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7절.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으시고 모른 채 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뭘 대조를 하고 있냐면은 막 쫄라가지고 귀찮아서 들어주는 불의한 재판관. 근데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고 올바른 하나님이신데 이 불의한 재판관이 자기가 들어주는 이유는 귀찮아서 들어주는 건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지 아니지 않느냐. 하나님은 마땅히 자녀들이 하는 것에 대해서 들어주는 하나님이지 않느냐. 그러니까 내가 기도해야 될 그 근거가 뭐냐면은 내가 열심히 가서, 여기는 뭐라고 표현하면 밤낮으로 부르짖는 기도. 그래서 오늘 기도 제목은 뭐라 하냐면 내가 밤낮으로 부르짖어 볼까? 요겁니다. <laughs> 오늘의 주제는 내가 밤낮으로 부르짖어 봐야 되겠다. 근데 근거는 뭐냐? 아버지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시니까. 불의한 재판관도 밤낮으로 부르짖는 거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 어떤 이유가 됐든지 외면하지 않는데 그것과 대조한 하나님은 비교가 되지 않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밤낮으로 부르짖었기 때문에 들어주는 게 아니라 부르짖을 수 있는 근거가 뭐냐면은 선하신 하나님이시로 우리에게 들어주실 분이니까, 마땅히 끝을 내실 분이니까 중간에 포기하지 말자 그거예요 지금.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결론을 뭐라고 내리냐면, 그런데 마지막 때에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를 보겠느냐. 이렇게 지금 마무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8절 말씀 보면 내가 너에게 말한다. 아버지께서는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그 앞에 하나 더 붙이면 좋습니다. 이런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이런 믿음. 그건 뭐냐? 우리가 기도하면서 내가 열심을 내야 할 그 어떤 분명한 근거가 하나님이시니까, 아버지시니까, 선하신 분이시니까. 세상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들어주는데, 하나님은 얼른 그 자녀들이 하는 거에 대하여 들어주시는 분이니까 포기하지 말고. 그러니까 내가 포기하지 않는 만큼은 뭐냐? 내가 포기하고 싶을 때 포기하지 않는 만큼을 그때 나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더 나아가야 되겠다는 건 뭐냐면, 그분에 대한 생각으로 더 나아가기로 마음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끝까지 한다는 거는 뭘 표현하면, 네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신뢰를 더 표현하는 기회로 삼으라는 거야. 내 마음에 신뢰하는 게 요만큼 했다가 잘 안 된다. 아, 그럼 내가 끝까지 기다려야지. 요 줄다리기를 행해 나가는 기회로 삼아서 오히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첫 번째 다시 1절로 돌아가 보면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 무슨 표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일상적으로 가지는 자연스러운 마음의 흐름을 잡으라는 거예요. 그건 아까도 처음에 설교 시작하면서 얘기했지만, 기도를 시작을 하다가 그게 이제 잘 안 이루어지니까 마음이 좀 이렇게 처음에 할 때는 열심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해야 되겠다 하고 시작했지만 그 마음이 약해지잖아요. 그렇죠? 대부분 약해지거든요. 약해지다가 어느 날 또 그거를 슬그머니 이제 내가 기도의 제목에서 생각은 하고 있지만 집중해서 하다기보다 그냥 적당히 놓아버리고 있는 이런 상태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7절 다시 밤낮으로 부르짖는 요로 바꾸라는 거예요. 밤낮으로. 그래서 이거는 결국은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치기 위해서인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신뢰를 표현하는 기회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삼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서, 아, 나는 밤낮으로 부르짖는 기도 제목이 뭔가 나요. 밤낮으로 부르짖는 기도 제목. 내가 기도하는 것을 밤낮으로 부르짖는다라고 정의할 수 있을까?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제가 제 자신을 돌아봤어요. 아, 새벽 기도 때마다 늘 나오고 그래도 기도 제목 꼭 붙잡고 기도한다고 애쓰고 성도들의 기도 제목을 제가 이제 1년치 여러분 기도 제목 낸 걸 제가 다 이제 컴퓨터에 타이핑을 다 해서 요 며칠 동안 정리해서 다 넣었거든요. 근데 하면서 그 생각은 거예요. 내가 열심히 정리는 하지만 열심히 기도는 하나? 그때 말하는 열심이란 뭐냐? 여기 있는 표현, 내가 밤낮으로 부르짖는다라고 평가할 정도로 내 마음을 기울여서 정말 지금 불의한 과부, 그 재판장을 찾아간 과부는 그 졸름이 뭐냐? 상대방이 불의하더라도 그 밤낮으로 부르짖는 형태를 불의한 재판장한테도 하는데 우리는 왜 하나님한테 그 정도도 못하겠어?
다시요. 불의한 재판장 앞에도 밤낮으로 부르짖는 그 심정을 가지는데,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마땅히 자녀의 그걸 들어주는 그분 앞에, 불의한 재판관 앞에 가서 하는 만큼도 못하고 있는 우리의 상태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 있어서 기도는 결국은 뭘 하는 거냐? 기도는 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라는 것에 대하여서 내 자신을 거기다가 집어넣어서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니까 내가 놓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요 마음을 뭐라 그러냐면 믿음이라고 표현한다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되겠다. 내 상황을 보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따라 기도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기도를 드려야 되겠구나. 믿음이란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이 부르짖는 걸 외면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내 마음이 낭망이 될 때가 있더라도 내가 그런 하나님임을 그때그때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겠습니다. 오늘 이 저녁에 이 마음으로 다시 다시 내 마음에 있는 걸 가지고, 그래 내가 부르짖는 기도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밤낮, 그러니까 내 마음이 오매불망, 언제 오나 이렇게 기다리듯이, 언제 오나 기다리듯이, 뭐 어떤 액션을 떠나서 내 마음을 확 실어서 간절하게 갈망하고, 그래서 표현할 때, 여기서 오늘 예수님이 표현할 때, 그래 네가 그 정도면 밤낮으로 부르짖는 거라고 평가할 만하다 라고 여겨지는 내 마음을 심어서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나갈 때 과연 하나님이 이 말씀대로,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말씀이 되는 올 한 해의 수요 기도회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한 1, 2분 하나님 제가 다시 마음을 모읍니다. 이 말씀대로 누가복음 18장의 말씀에 밤낮으로 부르짖는 이 마음을 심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한번 2, 3분 동안 기도하고 우리 마지막 찬양 같이 드린 후에 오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